안녕하세요. 지식머니입니다. 지난번에 LG전자의 HBM 본더 개발 진출 소식에 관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댓글로 많은 분들이 다양한 의견을 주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그 후속으로 LG전자가 왜 HBM 하이브리드 본더 개발을 반도체 첫 사업으로 선택했는지, 그리고 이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그동안 어떤 준비들을 해왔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볼 거예요. 다른 유튜브 동영상에선 보지 못할 새로운 정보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끝까지 다 시청해주세요. 예전에 LG반도체가 IMF 때 현대전자에 넘어갔다가 지금의 SK하이닉스가 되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LG가 다시 반도체를 만든다고 하면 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이번엔 좀 다릅니다. LG는 반도체 제조가 아닌 장비 사업에 뛰어들었어요. 그것도 바로 하이브리드 본딩이라는 차세대 기술로요. 이 기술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LG는 과연 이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을지 오늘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하이브리드 본딩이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여러분, 요즘 인공지능 때문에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라는 반도체가 엄청 핫한데요. 이 HBM은 여러 개의 D램을 수직으로 쌓아 올려서 만듭니다. 그런데 층을 많이 쌓다 보면 두께가 두꺼워지고 열도 많이 발생하게 되죠. 지금까지는 열압착 TC 본더라는 장비로 칩을 붙여왔는데 16층 이상으로 쌓기 시작하면 이 기술로는 한계가 생깁니다. 이때 등장한 게 바로 하이브리드 본딩입니다. 이 기술은 칩을 범프 없이 그냥 직접 붙여버려요. 마치 딱풀처럼요. 이렇게 하면 패키지 전체 두께를 확 줄일 수 있고 발열도 훨씬 적어집니다. 게다가 기존 방식보다 칩을 붙일 때 오차를 1마이크로미터 이하로 줄일 수 있어서 불량률을 크게 낮추고 생산 효율을 높일 수 있죠. 만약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만들고 있는데 칩 하나만 잘못 붙여도 휴대폰이 작동하지 않는다고 상상해보세요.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은 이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마법 같은 기술인 셈이죠. LG가 바로 이 기술을 미래 먹거리로 점찍은 겁니다. 시장을 선점하려는 LG의 야심. 현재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은 HBM에 아직 상용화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LG는 지금이 바로 이 시장을 선점할 절호의 기회라고 판단한 거죠. 시장조사 기관에 따르면 이 하이브리드 본딩 시장은 2023년 약 7조 원 규모에서 2033년에는 19조 원까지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엄청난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시장이죠. LG그룹의 구광모 회장님도 AI 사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AI 시대가 오면서 HBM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상황이니 하이브리드 본더 사업은 LG의 AI 전략과도 아주 잘 맞아떨어지는 퍼즐 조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LG전자가 차량용 전장이나 냉난방 공조, HVAC 같은 B2B 사업을 계속 확장하고 있는데 하이브리드 본더는 여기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핵심 아이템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LG는 과연 이 새로운 도전을 위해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충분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LG전자의 생산기술원 PRI는 이미 반도체 기판 패키징 장비를 개발하고 판매하면서 관련 기술력을 쌓아왔습니다. 또 SIC, 시스템 IC 센터를 통해 반도체 설계 역량도 꾸준히 유지해왔고 자체 AI 칩을 개발한 경험도 있죠. 이런 경험들이 이번 하이브리드 본더 개발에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리고 LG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조직을 확대하고 관련 분야의 고급 인력을 새로 영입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학계와의 연구 협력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인하대학교 주승환 교수님 팀을 아시나요? LG는 이 팀과 함께 정부의 글로벌 탑10 첨단 후공정 기업 육성 사업에 참여해서 2028년까지 HBM용 하이브리드 본딩 장비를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총 75억 원이라는 정부 지원금까지 받는다고 하니 얼마나 중요한 프로젝트인지 짐작이 가시죠? 특히 LG전자 생산기술원은 저스템이 주관하는 또 다른 정부 과제에도 참여하는데요. 여기서 LG는 자신들의 모션 제어 기술을 활용해서 칩을 정확하게 붙이는 본딩 헤드를 개발할 예정이라고 해요. 반도체 장비 개발에서 정밀한 모션 제어가 정말 중요한데 LG가 이 분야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LG는 사람에도 아낌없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2025년 상반기 신입사원 채용에서도 반도체 관련 직무를 포함했고 차량용 파워 모듈 개발 인력도 꾸준히 뽑고 있어요. CTO 부문에서는 반도체용 유리기판 개발 인력도 적극적으로 찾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LG의 행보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AI 반도체 분야의 전설이라 불리는 짐켈러 텐스토렌트 CEO와의 협력을 강화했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RISC-V나 칩렛 같은 차세대 반도체 기술 역량을 키우고 있죠. 이렇게 내부적으로는 기술력을 쌓고 외부적으로는 최고의 전문가와 손을 잡으면서 미래를 위한 탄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의 교훈을 바탕으로 한 현명한 선택. LG는 과거 반도체 사업에서 아픈 경험을 했지만 이번엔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전략을 선택했어요. 막대한 자본이 필요한 반도체 제조업이 아니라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하는 장비 공급업체로 포지셔닝한 거죠. 마치 과거의 실패를 교훈 삼아 더욱 현명해진 것 같지 않나요? LG가 하이브리드 본딩 사업에 진출한 것은 기술적인 필연성과 시장 선점 기회, 그리고 AI라는 그룹의 전략적 방향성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결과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기술력을 바탕으로 정부 과제와 산학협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최고의 인재들과 손을 잡는 LG. 과연 LG가 이번엔 반도체 시장의 판도를 뒤흔드는 히든카드로 성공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정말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LG의 이번 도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